살. 어. 아, 히트. 오. 자, 지금 오전 다섯 시 십구 분입니다. 음, 여기 지금 삼치 낚시를 하러 술도에 왔는데요. 이제 한산하네요, 지금. 자, 여기서 한번 가볼까요? 그래서 오늘은 직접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루어를 가지고 삼치 낚시를 해볼 거예요. 오늘 제가 노리는 시간은 여섯 시 반. 여섯 시 반이 딱 일출 시간인데, 물고기들도 보통 이렇게 밥 시간이 정해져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해 뜰 때, 해 질 때, 이럴 때가 입질이 가장 많이 받는다고 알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<laughs> 이 먹물 자국 보이시죠? 이건 여기 이제 무늬오징어 낚시를 많이 하시는데, 이 무늬오징어들이 올라오면서 먹물을 쫙 뱉는데 이 자국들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. 아, 이거 뭐 거의 무늬오징어 파티를 했네. 와, 이 먹물 자국 보십시오. 여기 삼치나 이제 뭐 갈치 새끼를 풀치를 하는데, 풀치 시즌 되면 그래도 이 시간대 사람이 꽉 들어삽니다. 아저씨들 와가지고 한 칸에 한 명씩 서서 <laughs> 낚싯대로 칼싸움하고 난리도 아닌 곳이. 에이, 보통 사람들 없으면 참 삼치도 없, 없던데. 자, 이번에 제가 만든 쓰리디 프린터 루어 한번 출격해 보겠습니다. 자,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붑니다 지금. 아, 캐스팅도 힘들 것 같아요. 살짝 네, 일단은 할게요.
아, 끊었. 아, 삼치가 물은 터졌나 보야. 아, 아닌, 아닌데? 아, 아, 깜짝 놀랐네. 끊어진 줄 알고. 아, 수면에 떴었던 것 같아. 자, 지금 줄이 끝에 살짝 느슨해지기를 보고 있습니다. 다음에 살짝 느슨해지거든요. 아, 아, 네, 지금 조류가 엄청 세요, 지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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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삼치 물었다. 오! 오! 오, 올라옵니다, 삼치. 오, 지금 밑에. 아, 힘을 좀 더 뺄게요. 어, 자, 지금 빨간색 루어 보이시죠? 물었어요, 완전히. 들어 올릴게요, 이제.
진행시켜.
흥차! 허! 우와. 우와. 제가 엄청나게 잡았습니다. 지금 보이신가요? 와, 지금 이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루어로 삼치를 낚았어요, 이거 지금. 와, 엄청 크다. 와. 자, 자, 아, 어, 오, 자식아. 아이고. 자, 지금 뭐 루어 뒤에가 완전히 부러졌습니다. 지금 삼치 큰 거를 물어가지고. 자, 이제 요걸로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요거 반짝이 필름도 하나 붙여왔는데 요것도 과연 잘 물어줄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, 루어를 교체를 해봅시다.
자, 이 차전 한번 가볼게요. 자, 갑니다. 캐스팅! 중량이 한 이십오 그램 정도 돼요. 사실 뭐 이런 조류에 쓸만한 루어는 아닌데 제가 오늘 이렇게 파도 칠지 모르고 나왔습니다. 내일은 바람이 더 분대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나오게 됐어요. 자, 아, 살짝 숏 바이트 있었어요. 삼치 따라옵니다. 숏 바이트 있었어요. 또 퉁 쳤어. 아, 애들이, 아, 이게 뒤에 걸렸네. 숏 바이트만 지금 엄청났거든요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어, 바람. 자, 바닥 찍은 건가? 챙겨보고, 예, 바닥 찍었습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롤링 시켰다가 천천히 감았다가 빨리 감았다가 살 감았다가. 어. 아, 히트. 오, 오, 칩니다, 칩니다, 칩니다. 오, 오, 삼십 보이시죠? 힘 좀 빼놓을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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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칩니다. 이게 왜, 왜냐면 아니면 홀드 터지기 때문에 힘을 좀 빼야 돼요. 힘 빼도 될 것 같은데. 헤헤, 헤헤. 와, 크다. 얘도 큽니다. 커. 지금 보면 잘 걸려있죠, 지금 낚싯대. 아이, 삼치야, 안녕. 삼치. 드랙을 잠그고. 오, 엄청 튀어요, 지금. 얘 또 손으로 잡았다가 좋지 않은 일이 발생할 것 같으니.
아, 이 바람 때문에 옆으로 날아간다, 루어가. 아유, 이거. 왜냐면 그 작은 낚싯대로 했었으면 못 잡았어, 전에. 와, 옆에는 완전히 <gasps> 방어 잡은 것 같은데, 옆에는. 이야, 역시 방어진에는 방어가 잘 올라옵니다. 우와, 우와, 아, 아, 아이고, <laughs> 와, 와, 한 일 미터 돼 보였는데. 아, 아깝습니다.
아, 기록본 가능했는데 이거.
아, 저게 또 뜰채 이슈로 방생을 해버렸습니다. 아, 터졌다. 아, 방어 같, 방어 같이. 아, 줄이 터졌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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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어 문제가 아니라 제가 중간에 목줄을 좀 약한 매듭으로 해버려서, 이게 사실 좀 아침에 마음이 급하기도 하고 지금 계속 마음이 급해서 그냥 막 묶거든요. 괜찮나 싶었는데 안 괜찮네. 터졌군요.
휘었다.
<laughs> 이거 굳었네. 경직됐네.
그대로 휘었어. 잘 나오나요?
예, 예, 예.
어, 어, 딱 됐어요. <laughs> 오케이.
삼치 두 마리. 자, 아까 제가 처음에 쓰리디 프린터로 잡았던 우리 친구, 지금 아까 입에 여기 아직 박혀있죠? 아직 고기 박혀있습니다, 여기. 네, 이 친구. 자, 정확하게 계측을 해볼게요. 여기서 쭉 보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약 돼요. 오십 센티미터. 자, 여기부터 쭉 계측하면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. 예, 오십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. 얘가 빨간색 루어로 잡았던 친구고, 이, 이 친구도 딱 그냥 대략적으로 잴게요. 얘도 그냥 한 사십오에서 오십 정도. 자, 오늘 쓰리디 프린터로 루어를 만들어서 삼치를 잡아봤습니다. 지금 이 친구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, 어, 저는 사실 솔직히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삼치가 잡혀서 아, 너무 기분이 좋고, 다음에는 또 재밌는 루어들 많이 만들어서 이제 겨울에는 방어도 올라오니까 이제 방어도 한번 잡아봐야겠어요. 이제 요 삼치를 손질을 딱 해가지고 오늘 맛있게 먹어야겠습니다. 삼치, 저는 되게 삼치 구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살도 빵빵하고, 어, 크다, 장난 아니다 진짜. 아, 삼치 너무 맛있겠다. 아, 우리 친구들 손맛도 장난 아니었었는데 우리 어디 제 입맛도 맞춰줄 수 있을지 한번 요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